부분에 이제 세팅을 마치고 나서 오늘은 발 쪽을 위주로, 발하고 다리 쪽을 위주로 이야기를 할게요. 이 발 같은 경우엔 일단 닿아져 있는 부분에서 가장 많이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오류가 발을 미는데 발이 아치가 이렇게 무너져 내려가는 듯한 posture가 많이 나오죠. 그래서 발을 맞춰 놓으려고 하면은 무릎이 벌어지고 무릎을 맞춰 놓으면 발이 무너지는 그런 현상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, 일단은 닿아져 있는 부분에 talus를 정확하게 촉지를 할 수 있어야 돼요. talus는 우리 거북이 등껍질 모양으로 이 발목 중앙에 끼워져 있는데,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back knee가 조금 있으시고 pronation foot이 좀 있으셔서 그냥 neutral하게 본인이 힘을 빼고 있는 상태에 talus가 약간 안으로 들어온 이 pronation foot을 보이고 있어요. 그럼 뒤꿈치 앞쪽이 닿고 난 다음에는 이 talus의 위치가 내 몸의 가운데 위치, 발목 ankle에서 가운데 위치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이쪽도 지금 보면 선생님 talus가 약간 이렇게 안으로 좀 무너져 있는 형태를 보이거든요. 그럼 여기가 이렇게 중앙으로 올 수 있게끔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뒤꿈치를 대고 footwork를 해야 발목이 낭창거리면서 움직이지 않게 안정성 있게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어, 이렇게 positioning을 힐로 했는데 뒤꿈치 안쪽이 너무 떨어지면서 발이 무너진다 라고 하면 이렇게 작은 패딩, 어, 지금 non-slip을 조금 접었고요. 이런 부분들을 안으로 조금 메꿔줘요. 해서 발의 아치를 유지할 수 있게끔. 그래서 일단 발의 positioning을 먼저 맞추고 해야 된다. 그리고 이 부분에서 ankle이 살짝, 어, neutral로, talus가 neutral한 상태에서 ankle을 조금 dorsiflexion. 어, 이 상태에서는 이게 dorsiflexion이지만 바닥에 지면에 서 있는 자세에서는 그냥 neutral한 상태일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시작 자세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footwork를 해서 다리를 한번 밀어볼게요. 밀었을 때 이 talus의 위치랑 발이 변형되지 않도록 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솔루션이에요. 무릎을 구부려서 돌아올게요. talus의 위치를 잡아라. 하나만 더. 네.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다리를 밀 때 한 번만 더 밀어볼게요. 밀 때 발목이 그대로 있다 보면 발에서는 plantar flexion 되는 모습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neutral 상태의 ankle에서 시작을 했으면 다리가 다 펴져서 무릎이 아래쪽으로 down을 하게 되면 ankle도 살짝 뒤쪽으로 굴러 들어가는 게 neutral이에요. 이러면 standing 한 상태하고 발의 그 위치가 비슷하게 되죠.
이 상태에서 선생님 같은 경우도 지금 오른쪽 발 같은 경우에 이 뒤꿈치 안쪽이 좀 이렇게 neutral로 발목을 갖다 놓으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때는 footwork을 할 때만은 이렇게 안쪽을 메꿔서 자세를 alignment를 맞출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. 돌아올게요. 네. 만약에 어, 내가 toe를 한다, toe variation으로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엠피 joint 부분이 foot bar에 닿은 상태가 되죠. 이 상태에서도 talus, 우리 그림, 그림 그려놓은 talus의 neutral position은 맞아야 되고, 이 상태에서는 plantar flexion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돼요. 또 발가락을 약간 넓게 벌려서 어, 바닥으로 유지해주는 거는 이 발바닥 안쪽에 있는 plantar fascia를 activation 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. 발바닥을 부채처럼 옆으로 넓게 펼쳐줘서 약간 아치 부분을 조금 활성화시킬 수 있게. 그래서 아치가 무너져 있는, 그래서 선생님이라면 저는 이렇게 아치가 약간 무너져 있으시기 때문에 발을 벌리고 이 아치를 활성화시키는 요 footwork을 먼저 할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 다시 밀어볼게요. 이러면 끝까지 하는 동안 talus 위치, 발바닥에 아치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footwork을 할 수가 있겠죠. 컨트롤해서 돌아오고 하나 더. 네. 한 번만 더 해서 plantar flexion이 되고 내려와도 plantar flexion이 약간 유지되는 정도로 할 수 있어요.